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입니다. 여러분 즐겁고 설레이는 하루입니다. 날씨가 매우 춥습니다. 건강에 유의하기를 바랍니다. 운전도 조심하길 바랍니다. 간밤 미국발 증시는 좋았고요. 특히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의 급등이 눈에 띈 하루였습니다. 최근 비트코인과 가상화폐는 소소한 흐름을 보이고 있기도 합니다. 방향성을 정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금요일 우리 장 시간의 단일가에서 서울 옥션 등의 상한가 눈에 띄었고요. 반면에 장 마감 후에 대형 유상증자를 발표한 태성의 하한가는 아쉬운 대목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장 마감되기 전에 유상증자를 발표하는 것은 어떨까, 예, 그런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 오늘 밤 여덟 시 주식 온라인 특강을 진행합니다. 주식 종목 발굴과 선정의 방법, 차트 분석, 그리고 십이월 관심 종목 탑 텐 등 주식 투자의 자생력을 기르는 강의입니다. 자세한 강의 공지는 저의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 강의 공지란을 참고해 주기 바라고요. 신청하실 분들은 오후 다섯 시 이전에 신청을 해 주길 기대하고 주식 풀패스반 수강생 여러분은 무료로 수강할 수 있는 강의입니다. 오늘은 요즘 시장이 어려운 가운데에서도 가장 힘이 센 종목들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주식은 가는 게 가는 거다. 또 갈 때 간다라고 하는 점 여러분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특히 대량 거래를 터뜨리면서 상승 전환되기 시작한 종목들을 보다 주목해 보기를 기대합니다. 더불어서 단기 급등한 종목들은 조정 눌림목 구간을 주목해 보는 것도 필요해 보이고요. 다만 개인적으로는 주가가 중단이나 상단에서 이십 일 이동평균선을 깨고 하락한다면 단기적으로는 매도해 보는 것은 어떨까? 그런 실천력 중요하고요. 사실 차트상 중단이나 상단에서 이십 일 이동평균선을 깨면 웬만하면 주가는 그 이후에 단기적으로 하락했다라고 하는 것이 저의 경험칙입니다. 여러분도 스스로 그런 것들을 느껴보기를 기대합니다. 자, 최근 트럼프 대통령 당선 이후에 미국발 증시가 사상 최고치 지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다음은 우리 국내 증시도 중장기적으로 상당히 매력적인 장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본인의 성향에 따라서 우량주를 골라 주식 투자에 성공하기를 기도합니다. 또 항상 자신 없다면 분할 매수, 또 그리고 분할 매도 중요해 보이고요. 또 주식을 매수할 때부터 익절과 손절에 대한 기준은 정말 정말 중요하다. 더 중요한 건 뭡니까 여러분? 바로 실천력. 그 기준에 도달한다라고 한다면 매도 버튼을 누를 수 있어야만 한다라고 하는 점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지금 시작합니다.
주식은 가는 게 가는 거다. 오늘 저희의 첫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한글과 컴퓨터입니다. 뭐라고요? 한글과 컴퓨터. 자, 이 종목 최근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이 좋습니다. 클라우드와 에이아이의 조화로운 성공 방정식 김수진 애널, PER 십 배의 에이아이 소프트웨어를 살 기회 이병화 애널, 이천사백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삼십삼 점 육 퍼센트. 동사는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을 목적으로 한컴 오피스 소프트웨어를 중심으로 오피스 소프트웨어 및 솔루션 개발 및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는 회사입니다. 동사는 엠에스 오피스와의 높은 호환성과 함께 문서 변경 추적 기능, 에스엔에스 연동 및 점자 출력 기능을 탑재한 한컴 오피스 이공일공을 이천십 년 출시한 이후에 지속적인 기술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문서 데이터를 추출하는 에스디케이인 한컴 데이터 로더를 국내 출시했습니다. 한컴 오피스 매출의 주도하에 클라우드 매출의 비중이 일 년 전 팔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급성장했습니다. 공기업 및 민간기업의 에이아이 채택 급증이 실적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요. 오피스 기반의 독도 에이아이도 하반기 출시가 예정되어 있어 에이아이 사업이 확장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역시 추세, 실적, 미래도 좋아 보입니다. 한글과 컴퓨터. 주식은 가는 게 가는 거다. 오늘 저희의 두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노브랜드입니다. 뭐라고요? 노브랜드. 실적으로 보여준 경쟁력 나승두 애널, 팔백팔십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오십구 점 사 퍼센트, 유통물량이 많지 않습니다. 품절주입니다. 동사는 북미, 유럽 그리고 국내 유수의 브랜드 의류를 오이엠과 오디엠 방식으로 생산하여 납품하는 것을 주된 사업으로 영위하는 회사입니다. 사십여 개의 글로벌 패션 브랜드들로부터 니트, 워번 소재 중심의 의류 제품의 상당 비중을 직접 디자인까지 하여 수출하는 디자인 플랫폼 하우스입니다. 갭, 제이씨, 펜니, 타겟 등 대량 생산 상품 중심의 고객사들과 이십 년 이상 거래를 해오고 있습니다. 동사가 주류로 다루는 패션 제품에는 합성 섬유 종류가 많이 사용되고 있고 근 수년간 가격 등락이 크지 않아 안정된 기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갭, 타겟 등 유명 바이어들로부터 오더를 수주받아 베트남, 인도네시아에 소재한 현지 법인 공장을 이용해서 제품을 생산, 수출하고 있습니다. 역시 추세, 실적, 미래도 좋아 보입니다. 노브랜드. 주식은 가는 게 가는 거다. 오늘 저희의 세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태광입니다. 뭐라고요? 태광.
태광은 기관의 연속 팔 일 순매수가 좋습니다. 중동의 강점을 갖는 피팅 기업 엄경아 애널, 이제는 엘엔지 기업 위경재 애널, 이천육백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사십팔 퍼센트, 동사는 각종 배관 자재, 관, 이음세류 제조 및 판매업과 플랜트 설계, 제작, 시공업, 기계 제작, 판매 및 설치업 등을 영위하는 회사입니다. 각종 배관 자재는 외부의 석유화학, 원자력, 조선 등의 경기 변동에 따라 수요가 민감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국내 및 수입의 구매선을 조정하는 방법으로 자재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엘엔지 시장 진출을 통해 사업 포트폴리오를 확장하며 새로운 성장 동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세계 유수의 석유화학업체인 아람코, 비피, 토탈 등의 공급 적합 업체로서 승인을 받아 유럽 국가들에게도 안정적으로 판매하고 있고 세계 일류 업체로 신규 투자를 통하여 대비하고자 합니다. 원자재 가격 상승 및 중장기 원유 수요 불투명성에 따라 주요 에너지 업체들의 투자가 적극적이지 않은 상황이고 전통 에너지, 캐펙스와 상관관계가 높은 피팅 역시 연간 매출 성장이 더디게 나타날 전망인 것은 아쉽습니다. 그러나 추세, 실적, 미래는 좋아 보입니다. 태광. 주식은 가는 게 가는 거다. 오늘 저희의 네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유바이오 로직스입니다. 뭐라고요? 유바이오 로직스. 이 종목 최근 기관의 수급이 좋습니다. 대량 출하로 인한 서프라이즈 실현 김민정 애널, 다시 부활한 콜레라 백신 어닝 서프라이즈 김정현 애널, 삼천육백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이십 점 일 퍼센트. 동사는 물리, 화학 및 생물학 연구개발업을 영위하는 회사입니다. 안전하고 효과적인 백신 개발 및 공급 사업과 바이오 의약품에 대한 씨알엠오 서비스 사업을 병행하고 있는 바이오 벤처입니다. 지구온난화에 따라 전 세계적으로 콜레라가 발발하면서 콜레라 백신 매출은 매년 이십 퍼센트 이상 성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동사가 개발 중인 알츠하이머 백신이 마우스, 즉 쥐 실험에서 원인 단백질의 형성을 억제하고 인지기능을 개선하는 효과를 보였으며 내년 말까지 임상 일상에 진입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역시 추세, 실적, 미래도 좋아 보입니다. 유바이오 로직스. 주식은 가는 게 가는 거다. 오늘 저희 마지막 다섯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티쓰리입니다. 뭐라고요? 티쓰리. 이 종목 최근 기관과 외국인의 순매수 좋습니다. 오디션 아이피 확장은 현재 진행형 이미석 애널 육천삼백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사십육 점 일 퍼센트. 동사는 게임 소프트웨어의 개발 및 서비스를 영위하는 회사입니다. 동사는 다양한 장르의 게임을 개발 및 서비스하고 있고 오디션, 클럽 오디션, 그라나도 에스파다, 에이카 등 글로벌 아이피를 기반으로 전 세계 여러 국가의 게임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드론 사업 관련 종속회사인 한빛드론에서는 전세계 드론 시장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디지아이를 통하여 수입한 드론을 국내에서 판매 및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장기간 오디션 게임을 서비스하면서 축적된 아바타, 의상, 액세서리 등의 아이피 리소스와 개발, 기술력을 기반으로 라이프 시뮬레이션 게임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주요 사업인 게임과 드론 부문 외 신규 성장 동력으로 기타 사업 부문을 통해 사업 다각화를 추진하고 지속가능한 성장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역시 추세, 실적, 미래도 좋아 보입니다. 티쓰리. 여러분, 오늘 주식은 가는 게 가는 거다. 주식 top five 어떻게 보셨습니까? 주식 종목을 발굴하고 선정할 때 가는 주식을 고르는 것 상당히 중요해 보입니다. 단타 성향이라면 더더욱 그렇습니다. 특히 대량 거래, 즉 매입을 동반하면서 상승하는 종목이라면 더더욱 주목해 봐야 되지 않을까. 단기 급등이라면 눌림목 구간도 주목해 보기를 기대합니다. 다만 늘 말씀을 드리지만 이십 일 이동평균선은 생명선입니다. 그 생명선이 깨지면 단기 매도는 어찌 보면 확률적으로 상당히 맞더라. 여러분들도 그런 경험을 꼭 해보기를 기대합니다. 돈 많고 실력 있으면 살기 좋은 나라 대한민국. 유튜브는 설춘환 캠퍼스. 파이팅!